평창 피날레 이하늬 대한민국 도약 볼 수 있어 행복. 배우 이하늬가 2018 평창 동계올림픽의 피날레를 장식했다. 이하늬는 25일 평창 올림픽 스타디움에서 열린 2018 평창 동계올림픽 폐회식 무대에 등장했다. 이하늬는 폐회식 첫 번째 공연인 조화의 빛에서 전통 무용인 춘앵무를 선보였다. 춘앵무는 궁중무용 중 유일한 독무 형태로 봄날의 그리움과 정적인 아름다움을 절제된 움직임으로 표현하는 것이 특징이다. 이하늬는 지난 10월 말 폐막식 무대에서 춘앵무를 선보일 것을 처음 제안받았고 3개월가량 준비했다. 이하늬는 전 세계인이 주목하는 무대에서 한국의 아름다움을 선보일 수 기회를 얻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참여하게 됐다며 이번 올림픽은 하나된 열정이라는 슬로건 아래 열린 축제였다. 우리나라 국민들이 모두 다같이 마음으로 하나로 모아 빛을 발하고 대한민국이 또 다른 도약을 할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적인 메시지를 볼 수 있는 시간이어서 행복했다. 모든 분들이 힘을 얻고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자부심을 가지셨으면 좋겠다. 모든 분들께 감사드린다는 참여 소감을 밝혔다.